안녕하세요. 버무라목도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10억 넘던 송도 아파트 3개월 만에 술렁술렁거리고 출렁출렁거리는 그런 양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떨어지나 한숨을 푹푹 쉬면서 땅이 꺼질 정도로 정말 굉장한 어떤 위축감을 느끼고 있는 집주인들, 매수 심리마저도 위축된 상태에서 매수세가 더 이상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앞으로 또 2028년까지 이어지는 대규모 공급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송도가 지난달만 해도 오랜 동안의 하방압력 다시 상승 쪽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는 반짝 그런 기대감도 있었지만, 이제 부동산 시장 자체가 다시 지형도가 엄청난 이 쓰나미급 이 변화가 몰아칠 가능성이 높아서 이런 식으로 이 투심 자체가 완전히 얼어붙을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서울도 완전히 지금 꼼짝만데 인천은 말하면 뭐 하겠습니까? 특별히 송도, 그동안 반토막의 아이콘 아니었습니까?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역시 부동산 시장 지형도가 변하면서 너무 올랐잖아 솔직히. 여기 12억, 14억, 15억 정도 했습니다. 송도 한번 가보세요. 너무 멀어. 서울하고의 어떤 접근성이 굉장히 지하철 개통돼가지고 서울과의 접근성을 어느 정도 좀 좁힌다고 하지만 이 피부로 느껴지는 거리감은 굉장합니다. 그래서 12억에서 한 5억 정도로 지금 떨어지는 그런 추세도 보여주고 있고요. 거의 반토막이다 라고 말해도 될 정도로 계속적으로 하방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 있습니다. 전세가 역시도 인천은 중구를 중심으로 해서 18억까지 떨어지는 것도 있어요. 거의 90% 하락, 20억에서 1억까지 떨어지는, 요거는 좀 특수관계 거래인 것 같고, 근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하늘도시 우미린 2단지가 이런 거래가들이 좀 많이 종종 등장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인천 전세가도 굉장히 어떤 하방 압력 파이가 커지고 있다. 고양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경기도 일산, 여기 13억에서 8억까지 지금 일산, 두산, 위브더 제니스가 떨어지고 있는데 38%. 제가 늘 말씀드렸죠. 2, 3억은 의미 없고 5억 이상 떨어져야 뭔가 이제 조금씩 그동안 살을 찌워왔던 상승분을 조금씩 차감할 수 있는 좀 정상적인 어떤 가격대로 갈 수 있는 궤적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5억 이상 하락은 유의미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경기도에서 뜨거웠던, 그리고 그 뜨거운 랠리를 전혀 멈추지 않았던 진격의 거인 같았던 과천시, 비로소 이제 집값이 좀 주춤주춤 하고 있는데 그래도 너무 올랐어. 27평이 6.27 대책이 나오기 직전에 3억 정도 하락하는 약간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대출 규제가 확실하게 시행이 되는 그 이후 7월 2일 거래가가 나왔는데 30억에서 27억. 그러니까 과천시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서밋이 무려 30억을 찍었었어요. <laughs> 사람들이 주변에서 화들짝 놀라, 야, 과천이 드디어 드디어 잘 나가는구나. 근데 뭐 이제 이 대출 규제가 워낙에 드라이브가 강력하게 걸려 있으니까 여기 과천도 확실하게 조정기를 맞을 겁니다. 10% 정도 빠졌는데 2, 3억 빠진 건 별 의미가 없다. 앞으로 또 얼마든지 뭐 집값을 들쑤실 수 있는 요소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대출 규제를 일단은 뭐 불길이 잡혔다고들 말을 하고 있는데 강남, 과천, 분당, 특별히 강남 빼고 경기권에서 과천, 분당은 뭐 집값이 정말 무서울 정도로 자고 일어나면 그냥 양치질하고 거울 보면 1억이야. <laughs> 그 정도로 집주인들의 입꼬리가 그냥 귀에 걸릴 정도로 엄청난 어떤 랠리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근데 조금 둔화가 되고 있죠. 과천이 0.98에서 0.47, 분당이 1.17에서 0.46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과천과 분당이 확실한 조정의 모습을 보여야지만 서울도 확실하게 하락파이로 접어들 수 있다 라는 그런 어떤 의미가 있는 곳이라 할 수가 있겠고요. 양천구는 뭐 이런 분위기 재건축 단지 물려가지고 집값을 푸시 푸시 계속 밀어 당겼는데 지금 아이케어 고도 제한에 지금 딱 걸렸습니다. 이거 개정을 하게 되면 양천구 목동 쪽 지역의 재건축 단지가 직격탄을 맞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났는데 양천구 지금 신시가지 8단지와 센트럴 아이파크 위브 5억 4천 정도, 3천 정도 지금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6월 28일 거래가 좀 의미가 있겠죠. 37% 하락하고 있는데 과천시가 일단 뭐 움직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뭐 양천구 목동 같이 그냥 올라가는 추세 어느 정도 좀 제동이 걸린 것 같고요. 아이케어에서 정말 케어 당하게 생겼어요. <laughs> 양천구 목동이. 근데 강서구는 고도 제한이 풀릴 가능성이 높다. 뭐 전체 면적의 97%가 고도 제한을 받고 있었으니까 재산권 그 용적률 부분에서 얼마나 많은 손해를 받겠습니까? 그래서 고도 제한 완화 목전 앞에 지금 두고 있다라는 호재가 지금 터질 가능성이 높고, 아이케어 고도 제한 직격탄을 맞아서 지금 정말 케어될 정도로 <laughs> 목동이 지금 엄청난 지금 반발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거 상당히 목동과 강서구의 어떤 운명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어떤 분기점이 될 가능성도 높아요. 그리고 성남시 굉장히 이 엄청난 상승세를 기록했던 그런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성남도 조금 이제 주춤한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6.27 대책 이전에 나왔던 거래가였기 때문에 조금 여기는 지켜봐야 될 대목이고요. 그리고 수원시 6월 27일, 그러니까 대출 규제가 딱 터졌던 날인데 5억 5천, 16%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6월 28일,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대출 규제가 시행됐던 날이죠. 4억 3천, 23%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광교가 뭐 지난달만 해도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15억 아파트 뭐 9억에 판다고 해서 뭐 무순위 집집이 36만 명이 올렸어. 그냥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그냥 던졌습니다. 힐스테이트 광교 중앙역 퍼스트. 일단 뭐 전세보증금도 충분히 활용할 가치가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뭐 무주택자들이 뭐 엄청나게 쏠림 현상을 보였고, 6월 10일부터 유주택자가 이제 무순위 집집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 당시에도 유주택자들이 전국적으로 엄청나게 몰렸죠. 그래서 그 정도였던 쏠림 현상이 있었는데 이제 광교도 서서히 일몰 현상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안양시 역시도 지금 이 6월 27일 거래가 4억 5천, 37% 정도 하락하고 있고 7월 10일 거래가 나왔는데 4억 2천, 29%. 아마 경기권은 이 거의 상상 이상의, 상상 초월의 엄청난 폭락 양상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만큼 상승분을 찍었던 곳들이 딱 찍고 이제 돌아서야 되기 때문에 하강할 때는, 떨어질 땐 더 아프잖아. 엄청나게 더 올랐던 지역은. 그만큼 만유인력의 법칙이 부동산에도 작용한다. 뉴턴 형님이 그렇게 사과만 보고 만유인력 법칙을 발견한 게 아니라 부동산에서도 마찬가지야. 너무너무 올라서 치고 올라가면 그게 반작용으로 떨어질 때는 무지하게 아프다. 왜? 깨지기 때문에. 뽀개지잖아 그냥. 가격 자체가 굉장히 그냥 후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양 쪽에 뭐 인덕원 같은 경우는 뭐 폭등, 폭락, 반등, 뭐 집값 롤러코스터가 계속적으로 이어졌는데 이번에는 뭐 제대로 임자를 만난 것 같고 확실하게 인덕원 자체도 엄청난 조정장을 겪을 가능성이 많다. GTX-C 믿고 이제 집을 샀는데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인덕원 자체도 집값이 출렁거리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용인시 지금 대주 피오레 2단지가 7월 2일 9억 5천 하락했습니다. 63% 빠졌네요. 와, 여기 어마무시하게 빠졌네요. 14억, 거의 15억에서 5억 정도 빠지는 거래를 보여주고 있어요. 용인시가 더 출렁거릴 가능성도 많고, 이렇게 용인 지역 아파트값 폭락은 굉장한 어떤 속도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화성시 동탄 같은 경우도 6월 27일 당일 7억 5천 빠졌습니다. 동탄 린스트라우스 더 레이크 35% 하락하는 그런 추세를 보였고요. 7월 4일 날 나온 동탄 더샵 레이크 에듀타운 역시도 4억 2천, 34% 정도 빠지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탄이 뭐 그동안 엄청난 관심을 뭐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선호도를 밀어 올렸었는데 줍줍도 뭐 동탄 롯데캐슬에 300만 명 쏠리지 않았습니까? 뭐 20억, 30억 간다, 뭐 엄청난 기대 심리가 펌프질을 했었는데 그 펌프질이 집값에 대한 거품을 너무 키워놨어. 그러니까 주변에 삼성전자의 어떤 호재도 있었지만 삼성전자 업황이 좀 악화되고 좀 주춤하는 사이에 동탄의 이 전고점, 고점 밑에 전고점들도 어찌 보면 두 달 전에 서울의 상승세와 함께 동조해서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최고점을 뚫을 가능성도 있었지만 결국에 가서는 이게 다 거품이기 때문에 동탄도 경기도에서 뭐 GTX 이 역을 물고 있다고 해서 그게 서울 강남 수준으로 올라가는 것 자체도 좀 이해가 안 가고요. 확실하게 좀 여기 또 좀 집값이 좀 정상화되는 어떤 궤적을 좀 보여야지 뭔가 경기권 집값도 좀 안정화될 수 있고, 평택이 지금 경기 외곽 부분인데 여기도 삼성전자와 맞물려 있는 산업단지 배후의 어떤 후광 효과를 좀 얻었었지만 지금 4억 8천 5억 가까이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42% 정도 하락하는 지금 추세를 보여주고 있죠. 배곧과 평택에 과연 회생 가능성이 있을까라는 물음표를 찍을 정도로 40% 정도 한참 서울 아파트들은 오르고 있었는데 평택 배곧은 굉장히 떨어지는 추세였는데 지금 상황에서 부동산 지형도가 이렇게 변하는 그런 와중에 더 이상 회생 가능성이 있을까라는 그런 물음표를 찍을 수가 있겠죠. 확실히 투자 심리, 투기 심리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지. 실수요자들이 평택의 이 경기권 외곽을 노리기에는 서울의 직장을 가진 분들이 너무 이 접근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려웠다. 그래서 유주택자들, 다주택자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찍었어, 평택의 개발 지역들을. 근데 이게 완전히 이제 파토가 나게 생겼으니까 거의 뭐 빠지는, 썰물 빠지는 어떤 갯벌 장세가 형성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얘기입니다. 전체적으로 경기도는 뭐 전세가가 지금 출렁출렁거리고 성남시를 중심으로 해서 8억 이상, 10억 가까이 지금 빠지고 있는데 역전세 나오지 않을까라는 또 우려도 생기게 될 수가 있겠고요. 확실히 경기도 중위 가격이 뭐 1억 정도 빠지는 그런 어떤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배곧과 평택의 어떤 회생 가능성에 대한 물음표를 던지듯이 경기권은 상당한 어떤 집값 조정기에 후폭풍을 맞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발표한 한국은행의 생산자 물가지수 0.5% 올랐습니다. 그리고 0.2% 올랐어요. 이게 부동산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굉장히 관계가 많죠. 생산자 물가지수가 오른다는 건 결국에 가서는 모든 물가지수가 자극받을 수 있다는 얘기인데, 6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이 전월 대비 0.1%, 그러니까 3개월 만에 상승세를 찍었어요. 이거 결국에 가서 뭐 국제유가와 환율 상승분이 반영이 돼서 생산자 물가지수가 올랐다고 할 수가 있겠지만, 지금 이거 엊그저께 나온 한국 1인당 가계자산 2경 4천조 원 중에 뭐 물론 5년째 일본을 앞섰다라는 그런 소식도 들렸지만 결국에 가서는 부동산이 올랐기 때문에 집값이 상승했어. 아파트 값이 올랐다는 얘기죠. 아파트 값이 올랐다는 건 뭡니까? 그 아파트 대출 물고 샀잖아. 그 대출 누구 돈이야? 자기 돈 아니잖아. 은행 돈이잖아. 모조리 다 부채입니다. 그리고 그 부채, 이게 악성 부채가 되면 부실이 돼버리고 리스크가 됩니다. 지렛대가 아니라 이거 완전히 부메랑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스스로의 목을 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집값 상승 3.3%가 한국 가계 자산에 이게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부실 자체가 너무 파이가 커졌기 때문에 그 기초가 흔들려 버릴 수 있는 굉장한 위기가 올 수가 있다는 얘기죠. 반면에 또 뭐 좀 희망적인 부분을 보자면 순금융자산, 그러니까 젊은 세대가 이제 자산시장, 아파트 쪽으로 투자하지 않고 자본시장 쪽으로, 특별히 미국 주식시장 쪽, 또 코스피 쪽으로 옮겨갔기 때문에 56% 급증하는 추이를 보였다. 이 부분은 좀 긍정적일 수 있겠지만 집값이 밀려 올라가면서 자산이 증가했다는 건 결코 희망적인, 뭐 건전한 어떤 지표라는 것은 생각할 수가 없는 거죠. 그 정도로 비정상적으로 올랐던 이 집값 추이, 그래프만 딱 보면 알잖아요. 이거 완전히 뭐 용으로 하듯이 쫙 올라갔다가 하강 국면은 뭐 거의 그냥 로켓 추락하듯이, 추진력을 잃어버린 로켓이 추락해버리면 그냥 그건 그냥 인력에 의해서 그냥 딸려 내려오는 거잖아. 그냥 쭉 떨어지는 건데, 이거 최상급자가 스키 슬로프에서 타는 것보다 이 알프스에서 그냥 생으로 스키 딱 끼워놓고 타는 뭐 스턴트 스키와 같은 그런 어떤 하강 속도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확실하게 꺾인 이 하강 국면은 결국에 가서 한국 가계 자산을 조금 더 거품을 좀 빼고 좀 건전성을 좀 회복하는 금융시장으로, 자본시장 쪽으로 좀 움직이는 그런 어떤 계기가 될 수가 있겠고요. 지금 대출 규모가 이걸 다 떠받쳤잖아. 그러니까 집값 자체가 자신의 어떤 순수한 자산으로 들어올린 게 아니라 남의 돈으로 남의 살 먹고 자기 배 툭툭 두드린 겁니다. 뱃살 뭐 불룩하게 나와가지고 이거 완전히 지금 시장 규모가, 부동산 시장 규모가 어마무시하게 커진 건 그만큼 잘못된 자금 회전의 어떤 구조를 가졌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된 거죠. 주택시총이 뭐 7천조에 가까운데 가계대출이 1100조야.
야, 이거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이거 결국에 가서는 주택시총이라는 게 이게 다 그냥 신기루라는 얘기입니다. 신기루. 한꺼번에 그냥 어떤 리스크가 빵 터지거나 또 위기가 오거나 뭔가 자금 회전의 문제가 딱 경색이 생겨버리면 그냥 터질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대출 규제 브레이크를 딱 걸지 않았으면 이거 정말 사단이 나도 대단히 났을 겁니다. 그래서 집값 정상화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손에 잡히는 집값, 누구나 어디서나 내가 내 집으로서 좀 당당하게 진입해 들어갈 수 있는 그 가격대. 많은 수요자들이 원하는 이 집의 시스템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시장의 소수가 그 시스템을 막 조정해가지고 시가 올리고 사람들 그 시가 쫓아가느라고 막 대출 천문학적으로 받고 뭐 그 빚을 갚지 못해서 연체율 급증하고 은행은 은행대로 넘어가고 이런 식의 뒤죽박죽의 엄청난 부동산 태풍을 몰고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확실한 어떤 부동산 시장의 가격 안정화, 이 분기점이 찾아오기 시작했다는 얘기입니다. 6.27 대책 규제 그 영향은 굉장한 임팩트가 있었고 수도권 아파트 거래량이 뭐 73% 정도 줄 정도인데 이거 단기적인 어떤 이 고비입니다. 이거 거래량 줄어버리면 전체적으로 부동산 시장 완전히 그냥 내려앉는 거 아니냐. 그래서 뭐 기저에 한국 경제가 더욱더 위축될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위기감도 나올 수 있겠지만 결국에 가서는 이게 너무 불필요한 어떤 거품이 끼어 있었던 시장 자체를 한번 말끔히 걷어내는 그런 어떤 청정 과정이 있어야죠. 그죠? 녹차 라떼 만들면 안 돼. 완전 부동산 시장이 녹차 라떼라니까. 그냥 부유물이 둥둥 떠다니고 온통 그냥 휘저으면 그냥 빚밖에 없잖아. 빚밖에 남는 거 없고 그 빚으로 그냥 자산 형성을 했는데 너무나 비정상적이었다. 73% 줄었다는 건 그만큼 거품이 어느 정도 빠질 수 있는 가격 단가에 굉장한 어떤 영향을 끼칠 수가 있죠. 총리도 민간 부동산 수요가 원하는 공급을 푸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에 가서 민간이 원하는 게 뭐냐? 저비용으로 어디서든 하급지든 중급지든 상급지든 서울 어디에서나 직주 근접 내 집 마련할 수 있고 장기적으로 볼 때 내가 초기 비용 좀 절약하고 착실하게 직장 생활하면서 내 집 마련하면서 직장 만족도 더 높이고 삶의 질을 더 끌어올리고, 아니 영끌해가지고 삶의 질 높은 사람 주변에 봤습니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민간 부동산 수요가 원하는 공급 쪽으로 흘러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지분 적립형 시스템도 나오고 있고 10%로 시작하는 내 집 마련, 20년, 30년 거주하면서 지분을 늘리면서 실소유로 전환하는 그런 어떤 과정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가장 대표적인 샘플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 동부도로 사업소 부지죠. 여기 대치동 학여울역 이 근처에 위치해 있는데 굉장히 입지가 좋습니다. 대치동 하면 뭐 학원가 아닙니까? 학군이 뭐 빵빵하고 여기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뭐 30억, 40억 정도 투자를 해야 할 정도로, 그러니까 웬만한 어떤 현금 자산가 아니면 이 동네 얼씬도 못 찾아. 근데 지분적립형 시스템이 도입되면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들어갈 수가 있어요. 10%밖에 내지 않기 때문에. SK코원에너지, 세텍, 서울도로사업소가 뭐 복합개발 어떤 예정지로 계속해서 개발이 추진 중에 있었는데, 서울도로사업소 부지가 굉장히 지분적립형이나 또 이익공유형이나 공공분양 부지로서는 굉장히 적당하다. 이전에 10년 전부터 계속적으로 추진되어 오다가 이거 계속 delay 됐던 그런 어떤 부지라고 할 수 있는데, 이번에 공급 발표하면서 여기도 아주 유망하게 떠오를 가능성도 높고요. 은마아파트가 바로 옆에 붙어 있어. 은마아파트가 어떤 곳입니까? 재건축, 서울 재건축의 아이콘 아닙니까? 그냥 그 정도로 뭐 엄청나게 집값을 지금 끌어올리는 그런 어떤 태풍의 눈과 같은 곳인데, 여기 뭐 30평대가 33억 5천 하잖아. 그러니까 그 정도로 엄청난 장벽이 있는 곳입니다, 진입하기에. 근데 지분적립형으로 나오면 충분히, 충분히 저비용으로 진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10%로 여기 뭐 공공분양이라고 치고 뭐 30억이 나오겠습니까? 그보다 훨씬 단가가 낮지. 그래서 한 2, 3억 정도면 충분히 진입할 수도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될 때 누구나 다 집에 대한 욕심을 이제 더 이상 가지지 않는 거예요. 서울 어느 곳에서나 자유롭게 내가 드나들 수 있는 그런 어떤 이 주택의 시스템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부동산 지형도로 좀 변해갈 때 가격도 확실히 정상적으로 내려오고 거래도 이제 활발해지겠죠. 부동산 시장 자체가 뭐 상당히 모든 사람들이 진입하기에 편한 어떤 실수요가 만족하는 거래가에서 왔다 갔다 한다면 더 부동산 시장은 더 풍성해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그림을 우리가 머릿속으로 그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실질적으로 단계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결국 무주택자, 1주택자도 큰 비용 들이지 않고 환승하거나 혹은 새로운 주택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올 거란 얘기죠. 잘 지켜보시면서 한 발 한 발 접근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역시 지금 상황에서는 무엇보다도 신중함, 절대로 서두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공포감도 가질 필요가 없어요. 이러다가 집값이 하다가 다시 쑥 하고 올라가는 거 아닌가? 아닙니다. 완전히 지금 결이 달라요. 확실히 부동산 지형도가 변화될 수 있는 지금 분기점에 와 있습니다. 잘 지켜보시면서 골든타임 분명히 잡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